네, 오늘은 이 보이시죠? 이거 그냥 집 같죠? 집? 그냥 집이죠. 제가 상황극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네, 지금 드디어 집을 완성한 스티브씨. 네, 이제 집에 들어가려고 하는 순간, 네, 집에 하는 순간 뛰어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횃불을 여기에 딱 놨습니다. 그리고 문을 닫았습니다. 힘차게. 왜냐하면 여기에는 바로바로 그 무시무시한 그 바로 초록색 괴물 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. 얘가 왜 있냐면 일단 얘네 집을 터뜨리려고 이제 작전한 이 크리퍼씨. 네. 근데 어떡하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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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 하면서 여기로 이렇게 탈출구로 가면서 여기에 구멍이 있습니다. 이렇게 구멍. 이걸 자세히 보시면 여기 구멍이 이렇게 있습니다. 아까 들어간 스티브가 보이십니까? 그 스티브가 여기 있습니다. 여기서 그래가지고 여기서 잠깐 해가지고 이렇게 크리퍼한테 당하지 않, 크리퍼는 이 문을 이미 부수고 들어갔습니다. 근데 아무것도 없는 거죠. 이렇게. 어디 갔지? 내가 이렇게 터트려서 죽이려고 했는데. 네, 이러면서 스티브는 이 계단으로 도망칩니다. 이런 겁니다. 네, 다음 2편에는 네, 여기에 빠져들어간 스티브가 어떻게 살아남는지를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. 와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